해줄 수 있을 것인지.
8시간.
2세트 역캠 대전. 은시 대 이아린 리벤지 매치거든요.
은시 필살기 준비라고?
이것도 리벤지 매치입니다.
미안해. 우리가 선빵 칠게.
이 은시 대 이아린, 이아린 대 은시.
<laughs>
2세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미안해. 선빵 칠게. Come on! 그냥 해.
SK Telecom T1 Eunshi.
사드론!
STX Soul Agarin. Round 2.
아, 연피셜 개새끼. 너 그 새끼 기다리라고 해. 경기 끝나고 오늘 5판 3선승제. 아니, 프로리그 맵을 한 바퀴 돌자고 해. 이 새끼가 진짜. 감을 잃었나, 이 새끼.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이 또 대각선이 나왔네요.
대각이죠.
예, 한시 테란의 주황색 테란이죠.
테란.
은시 선수고요. SK텔레콤 T1의 유일한 테란입니다.
아, 이거
아, 대각 안 좋은 거 아니야?
네,
렉, 아까도 렉 걸리는 것 같아.
1득인가?
다음 대각선에 위치되어 있네요.
렉 왜 걸리는 거야?
형 빌드 뭐야?
7시죠. 7시 흰색 저그의 이아린
네.
렉이 부드러냐, 그지?
선수입니다. 자, 일단은 역캠 대전에 대해서 어떻게 좀 보십니까?
아니, 이거 지금 아프리카 렉이야, 그치?
일단 후반부에는 이제 좀 정석적으로
게임 되고 있냐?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이제 상대방이 피해주는 빌드를 많이 아,
자, 나갑니다. 이거 야, 나가는데요.
센터 barrack이다. 봐봐, 내가 무조건 이거 한다고 그랬잖아.
이거 은시가 나갑니다.
자, 이거 제가 봤을 때
BBS?
내가 무조건 two barrack 한다고 그랬잖아.
예.
BBS다.
선풀 시켰어?
이거는 예전에 이제 했을 때
BBS.
아니요, 내가 말했지.
둘이 이제 1차전을 했을 때 약간 손을 놓고 그냥 자포자기 빌드를 쓴 게
내가 무조건 선풀 한다고 그랬잖아.
무슨
아닐까.
아, 선barrack.
소리야? 내가 선풀만 시켰는데.
야?
선풀해?
아, PBS!
아니, 내가 말했잖아, 근데.
PBS라고?
어.
Thank you야, thank you!
<laughs>
<laughs> 고드론이야.
아니, BBS 뻔했잖아.
구드론이다!
너무 편하다.
구드론 풀 지었어. 아가리 풀 지었어.
일단
Thank you야, thank you! 성공하지 않으니까, 성공하지 않으니까.
그래, 이거는 쉽게 하면 안 됐어, 여기서는.
개새끼! 구발이야?
그냥 구드론 아니야? 그냥
아, 구드론이야,
구발 아니야?
구드론이겠지.
구드론.
아, 구드론이야? 아, 가스
구드론이다.
어.
지어는 거 보고 깜짝
먹었습니다.
빌드
놀랐네.
8barrack이야?
뭐야, 빌드 이겼네?
모르니까.
Thank you야, thank you.
빌드 이겼어, 빌드 이겼어, 우선.
내가 8barrack인데 올인 없어.
야, 뭐야. 유난히 형 총 뭐야?
올인이야, 끝났어.
그래, 구드론이었다니까, 촉은?
변수 없어, 올인이야.
내가 시작하자마자 얘기했잖아.
아니, 나 예전에 진짜, 내가 여러분들 아시죠?
배신주라고.
제가 분명히 센터 barrack 이상한 거 한다 그랬잖아요. 유난히 형이 그거 알고 또 센터 barrack.
야, 이거 3대 떡 나오겠는데?
아, 풀 선풀 했네.
내가 카톡으로 제일 먼저
상대형 아무도
경기는
추천했지.
아니더라. 빌드 제대로 짜놨어, 형이.
진행돼야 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캠은 이번 경기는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이게 너무 컴퓨터가
진짜
근데 이거 뭐야?
과도하게
시작하자마자 추천했지.
형 본진 two barrack 변수 아니야?
네, 경기 진행에 있어서는
아니야, 이거 대각 서치 안 해.
본진 투바락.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대각
야, 이
네.
서치하면
빌드
Thank you야, thank you.
그냥 링만 가면 되겠지.
옛날에 프로리그 결승에서 매두세상 이제동 대 정명훈이 썼던 빌드거든요.
상대 당황해서 못해.
아, 그겁니까?
정명훈이 전진 barrack하고
대각 서치인 게 커, 지금.
후구가 저 빌드 짜준 거라고?
본진 two barrack해서
네.
아, 근데, 아니, 맞네. 아가리는 왜 대각 서치를 하냐?
아, 근데 지금 구드론 아닙니까?
와, 아가리 대각 서치.
센터 barrack 서치를 해야지.
완전 망했어요. 지금 대각
그러니까 대각 서치
아.
바로 끼면 끝나거든요.
해야지, 저거는.
아, 구드론이?
역캠들은 무조건 대각 서치야.
네.
예, 자, 일단 구드론인데, 자, 과연 이 구드론을 막을 수 있을 것, 근데
아니, 이게, 아가린이, 왜 이렇게 barrack이 늦지 하고 그냥 한시로 그냥 달릴 수도 있겠다.
야.
SCV랑
센터 barrack이,
그냥 달려야지, 이거는. 어쩔 수 없어.
Thank you지.
나오면 마린으로 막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더 좋은 거잖아.
왜냐면 대각선이라서.
하하, 근데
아, 근데 앞마당을 안 짓냐?
아니,
네네네.
너무 과대평가
아, 가대평가하면.
아니, 딴딴이에 막히고 막
네.
12, 0이에요.
저 추가 barracks marine에.
자, 일단은 마린.
아니지?
있습니다.
어? 아, 마린 뺐는데?
그래도 구드론까지 예상은 했나요?
아, 이거 질 수도 있겠다.
지금 거 아닌가요?
자,
8배럭 너무 빠른데?
달력이
저글링 지금
네,
뭐해?
봤어요. SCV가 지금
아니.
오, 아니, 마린 먹겠다, 이거.
봤고.
이거는
자,
마린 싸운다, 분명히.
솔직히 저그가 유리한 컨트롤 싸움인데,
그쵸?
마린 만났다.
뭐하죠, 이거?
어?
안
그러니까 마린 싸우잖아,
싸우지 않나?
아니,
이거를.
자, 이거
앞마당을 또 안 짓네.
나이스,
아.
유인인가요?
아가린!
이거.
아가린!
유인했어요. 일단 유인
와, 아가린 링 컨트롤 봐!
그래, 이거는
네.
아가린!
저그가 무조건 유리해, 마린이랑 저글링 싸우면.
끝나진 않죠. 끝나진 않죠.
네네.
야, 근데 아가린 링 컨트롤 한다고 앞마당 hatchery 600원인데?
뭐 하나요, 지금? 네,
그래도 이게 더 좋다.
링 컨트롤만
barrack 모으고 있어요, 지금.
자, barrack, 아,
48시간 했어.
네.
그렇죠.
앞마당을 안 지어서 그렇지.
뭐 하는 거죠?
자, 일단은 굉장히 좀
네.
아니, 마당에 ling도 출발 안
많이 당황한 것
네.
하는데, 근데?
네.
같은데, 자, 이거 많이 당황했어요.
아니, 근데 이
왜냐면
아,
자체가 되게 유리하긴
구드론은
이득, 게이드, 게이드.
해.
없었거든요. 자, 이하리 선수도 당황했어요.
엄청 유리하긴 해.
왜냐면 이게,
아, hatchery도 안 짓고 있고.
아니, 은시가 당황을 하잖아. 11시에 벙커 지었어!
뭐야, 11시에 지었어.
뭐야!
끝났어! 벙커가 왜 11시에 있어!
나이스!
가만해!
끝났어!
왜냐면
이 앞마당 두
그래, 이거 무조건
overlady가
개구나!
아, 11시 벙커라 왜서?
유리하다니까.
끝났어, 그냥!
야, 저 선수가 선수예요.
아가리 제발! 아, 딴딴이 존나 세!
형, 근데 왜 마당을 항상 안 지어?
안 돼, 씨발, 기다려!
저글링이 일부 와요.
앞마당 hatchery 너무 안 찍고 있어.
저글링만 달려, 그냥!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저글링이 계속 뛰어가지고
저글링이 11시로 달리면 안 되지!
앞마당 hatchery, 씨발! 아, 잠깐만, 아가리, 제발!
지금
앞마당
형!
11시면서 마린까지
아니, 마당 짓는 좀 알려줘야지.
해처리만 지으면 이겨! 900원이 났는다고, 이 타이밍에?
아니야, 아가리.
11시에 지금 있다고
오늘 올라가서 안
아, 근데 이거 이기긴
생각해서.
네. 이거 경기력이.
했어.
아니, 이긴 이겼는데,
이기긴 했어, 일단.
야, 이거
앞마당 hatchery 찍고 하면 더 좋은데, 아.
지금 때리고 있어요.
네.
아니, 건담 사기 나와!
이기긴 했어.
딴딴이 사기, 씨발!
야, 바리게이트 좋고요.
네.
아, 본진에 hatchery 지었는데?
아, 형, 이거는 이겼지.
마당 지은 줄 알고 있네.
자, 이거 어떻게든 막아줘야 되는데,
네.
아, 지금 긴장해서 그래, 유리하니까.
이거 저글링만 막는다고 하더라면, 은시 선수가
좋아, 좋아.
본진에 지은 줄, 아, 마당 지은 줄 알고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있어.
지금
괜찮아.
저글링이 다 뛰어서 괜찮다.
앞바닥에 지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저글링이 계속 뛰고 있어서.
이거 못 막아.
지었거든요.
이거 못 막아.
아, 끝났다. barrack 날라갔다.
까지
나이스!
3대0. 이거 3대 떡
이겼는데.
그렇죠.
가겠는데?
현재야, 마음 편하게 하자.
야,
Nice command 들었어!
편하게, 편하게.
드래곤볼!
제가 봤을 때 어떤 심리냐, 상대방 기지에 가서 마패 꽂겠다는 거예요.
네.
야!
네,
끝났어, 그냥.
이기긴 했다,
야, 그렇네요.
형, 다음번에 할 때 마당 짓는 법
그래.
상황을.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왜냐면 11시인 줄 알고, 그래서 지금
네.
야.
말이 11시로 간 거 아니겠습니까?
끝났어. 야, 구두로는 뭐야, 형.
그래, 내가
정확하게
야, 이거 너무
아, 근데 무조건
예측했는데요, 진짜?
상대 정해지자마자
선풀 각이었어.
두 선수 다
구드론.
아,
당황했어요.
근데 이 유형들,
선풀 각이었어, 무조건.
당황했습니다.
김성현, 김윤환, 구드론 그냥 막히지.
야, 이게 11시인 줄 알고 벙커를 지어놔서.
와, 아, 나는 8배로 갈지 생각도 못했네?
5시를 아나 본데요. 5시로 가서.
아, 무조건 센터 barrack 다 예상했지. 아,
아니, 그니까,
나도 8배라 예상해가지고.
야, 근데 마당도
그걸 왜 예상 못해, 성현아.
와, 아, 나는 투패 갈 줄 알고,
네.
미니맵을 보고는
그거만 생각했는데.
아, 그런 거 못해.
이게 그러니까 저글링이 계속 내가 놓치고 있구나.
그쵸, 그쵸. 아, 이거 barrack은 좀
야,
야,
약간 띄워줘야 되는데, barrack도 지금 이게 파괴가 된 상태고,
좋았다. 2대0, 2대 떡.
<laughs> 아, 이기긴
이렇게 되면 지금 11시를 알기 때문에,
아, 베스트구만.
했다. 아, 오늘 3대 뚝이다, 현재야.
어?
빨리 끝내라.
11시네.
야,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 내가 유리해. 할만해. 그래서 지금 거기에 돈 캐고 있는 거
아, 일단 4세트까지 갔다.
배수를 간다고?
아니에요?
11시 본진까지
일단 4세트는 갔다.
이사를 한다고?
들어갔어요.
아니, 우선 애결은 확정이야. 성현아, 애결 준비해.
들어갔는데,
자, 이하린
네.
형 풀고 있어.
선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애결 안 가요. 그냥 끝내.
야,
선 풀고 있어.
금방 빌드 아니야, 게이머?
유리한 게 준비되고 있구나.
그렇죠.
일꾼 4마리
왜냐면
확실하게
옮겨서 수비 시키는 거?
11시에
끝내.
좆됐다. 셋이 저거 모를 수도 있어.
벙커 있었던 거 기억나니까 지금 가고 있는 건데.
이하리 저거 섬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선생님이 여자분들 하면은 단어 생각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어?
리셋?
Command 띄워서 이동한 걸 리셋했다면은, 예.
리셋? 그쵸? 리셋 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에 만약에
4마리.
야, 마린을 여기다 많이 넣어놓긴 했어.
4marine이 있다면 이 병력을 막을
어?
네네.
수 있거든요. 자,
야, 4마리. 컨트롤.
좋아, 좋아.
아, 저글링이 이기네.
야.
이거 파괴되는데 이러면
오케이!
뭐야,
이겼어!
이제
2대 떡!
야, 이거 은시 선수
개떡 실시, 좋아.
가왕 빌리오
와.
너무 아쉽겠는데요.
있습니다, 이거는. 야.
또 본진 드론 4마리 파고 있었네.
끝나버렸어!
아!
2승을 하네요.
깜짝이야, 씨발.
야, 이하린 선수 엄청납니다.
네.
왜냐면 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하린이가 할 거 다 했어. 이제 이하린한테 더
이기면 4강
아, 그렇죠.
이상 다음 경기
가잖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역캠에서
이기라고 주문하지 마. 더 이상은 안 돼.
<laughs> 그러게.
약체 취급을 받았었기 때문에
이 다음 경기는 기대하지 말자,
그렇죠.
2승을 한 게
솔직히.
또 여기까지야.
되게 의미가 있거든요.
야, 이렇게
이하린 잘했어.
말한 김에 한번
되면은
이기자.
알려줬어야지, 근데.
2대 0으로 와, STX 소울이 지금 SK 상대로 2대 0으로 가게 됩니다.
두 명 중에 한 명만 이기자!
야,
와, 갑자기 2대0으로 이기고 있냐고, 우리가?
아승왕이라고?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개인적으로는
네네네네.
야, 패자전 갔다가
100개 선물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설하기 제일 힘든 게 역캠 네, 종잡을 수가 없어요.
갑자기 2승? SK 이기나?
20년을 했지만
그렇죠.
와.
이렇게 어디로 튈지 모르는
투디풀 형님이 300개 고맙습니다.
현재야,
감사합니다.
가자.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매력 아니겠습니까?
생각이 감사합니다.
역비공 같은 게임이에요.
현재 편하게 해, 편하게 그냥.
그게 이제 역캠대전의 매력인데
편하게 하고 온다, 진짜.
네.
일단은 중요한 거는 빌드가 굉장히 좋았어요.
판은 깔아줬어.
아, 서로 준비는 잘했어요.
네.
마라. 진짜 현재야 편하게
STX 본인답게
네.
해.
상대방이 할 빌드를 예측해서 구드론,
편하게 하고 올게.
아.
그리고 그거를
편하게, 져도 돼. 뒤에 형 있잖아.
성공을 했는데 이 테란
네.
아, 알겠어.
선수의 대처가 살짝 아쉽네요.
아, 편하게.
일단 유난히 형처럼 딱 스무스하게 쓰러지더라, 흥구가.
좀 약간 아쉬웠습니다. 왜냐면은
오케이?
위치만 좀 알았더라면 또 이상한 상황 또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랬었는데 이게 일단 너무 아쉽고 그리고 SK텔레콤 T1 선수들과 SK텔레콤 T1의 팬들이 정말 지금
홍구가 무릎 꿇었다고? 홍구가 머리를 안 썼네. 프로리그 준비를 설렁설렁 했어. 우리 사실 안 보여지는
아쉽네.
힘들어지겠는데요. 왜냐면 세트스코어 2대0입니다.
부분에서 더 노력을 했거든요, 우리는.
아, 그렇죠.
그렇죠.
2대0으로 지금 지고 있어요.
제가 말했던 4, 5경기 푸푸전, 아, 3, 4경기 푸푸전, 이게
네.
3대 또 가겠는데요, 이거.
STX한테 웃어주는 경기 결과가 나오게 될지.
그쵸.
네.
왜냐면 여기서 SK텔레콤이 진짜 기적이 일어나서 정윤종, 도재욱, 진짜 프로토스 원투펀치가 다 해준다.
<laughs> 또 너냐? <laughs> 홍구 채팅방 존나 웃겨. 또 너냐? <laughs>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는 겁니다.
아, 그렇죠. 에이스 결정전은 또 몰라요.
그렇죠.
가보자. 3대
네, 에이스
몰라요.
또 가보자.
결정전을 가기를 제일 바라는 팀이 KT와 SK일 수도 있어요.
네.
SK는 카드가 너무 다양한데 다 에결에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선수들이라서 되게 유리합니다.
형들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자, 일단은 중요한 거는
네.
아, 존나 웃겨. 갔다 와.
정윤종, 도재욱, 변현제, 김윤중 이렇게 STX 그리고 SK텔레콤의 토스들이 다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표정이 존나 웃겨.
3, 4세트에 나와줬는데 일단 경기 정보 한번 3세트 몬티홀에서 펼쳐지는 정윤종 대 변현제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상대 전적 그렇습니다. 예, MPL에서 정윤종 선수가 변현제 선수 상대로 1승을 가진 기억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정윤종한테 좀 웃어주는 건 사실입니다. 예.
아, 그렇죠. 그리고 스타일이 극과 극인데 약간 정석 스타일과 사파 스타일 이런
예.
아, 근데 표정이 너무 연기를 잘한다, 홍구가.
스타일인데 지금까지는 정윤종 선수가 다 이기는 모습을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뭐라 할 수가 없다, 이건 사실.
그렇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현역 시절 때 변현제 선수도 신인이었지만 정윤종 선수도 신인이었지만 정윤종은 결승전에서 뛴 경험이 있어요.
얼굴 표정이 대단하네. 이 친구 역시 아프리카 짜밥이 있는 친구네. 표정으로 모든 걸 대단하네.
네, 그 경험 무시 못하거든요.
아, 그렇죠. 무시 못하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3세트 정윤종이 만약에 패배하게 된다면 STX 소울은 3대 0으로 4강에 진출하면서 KT랑 맞붙게 됩니다.
아, 그렇죠. 정말 의외가 되는 게 SK가 많은 선수들이 생각한 1등 후보잖아요.
아. 네. 아, 1위죠. 예, 1위 후보, 우승 후보였어요.
1위 후보잖아요.
우승
근데
왜, 바대형, 왜.
후보.
삼성한테 3대0, STX한테 3대0을 당한다? 그 팀의 진짜 망신살 갈 수 있거든요.
망신살이다. 예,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돼서 안 돼요, 지금.
키프 나 지금 다 썼어.
네.
삼성전자만 3대0을 좀 강조하는 거 보니까
한도까지 다 썼어.
<laughs> 아닙니다.
자신이 잘했다. 이걸 강조해달라 이거 아니에요.
삼성은 SK한테 진짜 현역 시절에도
변현제 대
아, 강했기
강했어요. 예.
정윤종.
때문에, 예.
또 모릅니까?
사실상 또
뭐,
저희 팀이 삭발시킨 거?
유리하죠, 저희가.
아!
제가 이거 세레머니 해가지고 그 최은성 감독님 이제 약간 똥 씹은 표정 지으시고 모르십니까?
네. 화나셔서. <laughs> 그렇습니까?
이게 라이벌 구도가 있었거든요.
경기가 진행되면 왜 유리한지 말해.
그렇죠.
예.
자, 일단은 3세트가 가장 중요한데, 정윤종 대 변현제 3세트 몬티홀에서 경기 준비 바로 됐습니다.
제발 마무리하자.
이거 이겨도 KT인데 KT 이길 수 있냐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KT로 사실
SK Telecom T1 Rain.
KT도 이길 수 있지.
STX Soul Mini.
방범미
영웅 잡을 사람이 4명이나 있는데.
Round 3.
형 이렇게
바라바비라 부루 부루 부루.
4명 맞지?
선생님!
아,
아, 아가리 잘했어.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흰다우니까 흰다우니까.
아가리 잘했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보시는 진영이, 야, 11시죠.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어요.
11시 프로토스, 노란색 프로토스의
예, 너무 잘했습니다.
아,
변현제 선수고요. 변현제 선수입니다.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그리고 대각선에
잘하셨어요.
잘, 빌드
위치돼 있죠.
빌드가 또 이렇게
너무,
5시에 SK텔레콤
갈려가지고
네.
T1의 정말, 와, 어떻게 보면은 제일 중요한 상황입니다.
테란 빌드 근데 뭐였어요?
왜냐?
<laughs>
이게 BSB라고 배럭 센터에 하나 짓고 본진에 하나 짓고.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면 탈락이기 때문에. 5시 파란색 프로토스 정윤종 선수입니다.
그런
아,
예.
마린 쇼부.
자, 일단은 푸푸전이다 보니까
아, 저기도
네.
송병구 선수가 가장 좋아할 것 같은데요.
쇼부였구나.
아, 이 몬티홀
야, 우선 전진게이트 안 하네. 아,
네.
마스터가 또 저 아니겠습니까?
씨발.
솔직히 2007년에 삼성의 첫 광안리 우승, 이 몬티홀에서 제가 끝내좀 냈거든요.
센터볼 하나 서로 정석해야 되는데.
오영종 선수 상대로.
하승호주랑 그 경기를 말씀하시는
아, 근데
아,
겁니까?
나는,
그렇죠.
예.
예.
쇼부는 아니지.
뭐, 근데,
얘기
아니, 거짓말 아니잖아요.
예.
예.
아, 대단하죠.
네, 사실입니다, 그거.
예. 뭐, 사실이기 때문에 뭐, 대단한 선수인 거는 뭐, 부정을 못 합니다.
쇼부를 막을 수 있는 빌드.
네.
아, 쫄아가지고, 씨발.
근데 이런 말씀 좀 드리긴 뭐한데, 대단한 선수인 걸 남의 입에서 나오면 좀 좋을 텐데, 항상 자기 입에서 나와요.
아, 왜냐면 아무도 거론을 안 해줘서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제가 안 하면은 사람들이 다 전부 다 몰라서 스스로 이렇게 PR을 해야
음.
아, 맞습니까?
되거든요. 네. 아, 제가 그렇다고 거짓말을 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자, 일단은 또, 야, 변현제 선수가 나올 때마다 검은색 옷을 입고 왔었는데, 오늘 또 하얀색 옷을 입었어요.
네. 야, 변승사자죠.
네.
네.
<laughs> 자, 일단은, 여기에서 뭐 더블 넥서스도 자주 하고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는데, 푸푸전 상대로.
아, 그렇죠. 네.
근데 둘 다 완전 플레이를 가고
아, 그냥 센터볼
그렇죠.
있습니다.
하라니까, 개새끼.
생더블을 둘 중에 한 명은 최소한 이제 변현제 선수는 스코어가 앞서기
네.
아, 여기다 둘게.
때문에 해볼만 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무난하네.
근데 둘 다 안전하게 가고 있어요, 그냥.
그렇죠.
예. 자, 이러면서 지금, 아, 근데 정윤종의 어깨는 너무 무거운
아, 근데
아니, 돈이 왜 이렇게 없어?
것 같은데요.
정윤종이 정말 많이 안 큰 선수인 것 같은 게
몇십 원이 모자라는 거야?
뭡니까?
전진게이트 서치를 안 했어요.
이렇게 다 느리냐?
아, 변현제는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지금 했었는데
하는 거야?
네.
이것도 누가 추천한 거야?
안 하는 것 자체가 변현제 선수로서 할만한
아, 이거 윤중이 형이 추천한 거
그쵸, 그쵸.
선수거든요.
왜냐면 좀 약간 정석적으로 안 하는
아니야?
아, 또
네.
선수잖아요.
살벌하게 추천했네, 이 친구도.
예. 야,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정윤종이 지금
현재가 좀 많이 생각이 많긴 하다.
그렇죠.
괜찮습니다.
정찰도 빨리 가고.
자원 차이가 지금 자원창을 보면 알겠지만 좀 납니다, 이게. 네, 서치를 나가고 이렇게 서치를 빨리 가는 게.
그렇죠. 예. 그렇죠.
아니, 왜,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 전진해서 이
이러면은 안 좋은 거 아니야?
네.
짓는 것도 전진 게이트를 의식해서 여기 짓는 거거든요.
그렇죠.
누구랑 싸운 거야, 씨발, 뭐야?
자원 차이도 되게 많이 나고 있어요.
아, 일단은 정윤종이 좀 출발은 좋게 하는데
아, 왜 다 느려?
누구랑 싸우다가 돈을 쓴 거야?
그 결과도 좋게 나올 것인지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데?
예. 일단 정윤종 선수 같은 경우에는 송병구 선수 그리고 송병구 선수가 변현제, 정윤종을 상대해 봤을 때 어떤 좀 약간
네.
아니, 윤중아, 빌드 추천할 때는
상대 전적이 있습니까? 네.
일단 둘 다 상대하기 까다로운 선수들은 맞아요.
신뢰를 주고 100% 신뢰를 줘야지 그 사람이
근데 대회에서 이제
아,
현재
빌드를 할 때는
pylon도 한 번에 못 넘어갔어.
pylon 안 넘어가는데?
아, 한 번
빌드의 예측이 좀 더 쉬운 것은 정윤종
아, 몇백 원을 손해본
실패했어.
선수입니다.
거야, 이거?
왜냐면 정석적으로
한 번 실패했어.
네, 정석적인
상대보다 일꾼 하나가
플레이하니까.
플레이이기 때문에.
없어.
네.
근데 이제 뭔가 대회에서 내가 뭐 감독이다 하면은 좀
앞마당, 자기 본진에서 25원
네네.
더 안정감이 있는 거는 또 정윤종이죠.
쓰고, 저거를 만들어 놓는다고, 근데 pylon을?
네.
그러니까 좀 약간 빌드의 이런 선택 상황은
zealot을 찍었네.
원래, 아, 저거 지어놓으면은 dragoon에 깨지잖아.
변현제가 훨씬 많죠. 왜냐면 진짜 변화무쌍한 선수잖아요.
그리고 윤종 같은 플레이 스타일도 남들이
존나 불리한데?
아니, 왜 저 있어, 그냥?
따라하기 힘든 플레이예요.
게임이 져있네.
자, 일단 이거 실수인데요?
지금 pylon은 완성.
빌드가 대단한 빌드네.
이건 실수입니다. 이거 명백한 실수예요.
아니, 저거를
이거.
네.
지어놓기로 한 이유가 있어.
왜냐면 이게 짚고 넘어가는 건데 짚고
현재가 너무 돈이 아깝다 그래가지고.
그렇죠.
넘어가는 거 취소를 해줘야 되는데 짚고 넘어가는 거 취소를 안 했다는 거는 이거 그리고 pylon도
네.
뭐지, 이거는?
그렇죠.
뚫어놨잖아요.
이거 그럼 사업 페이크를 위한 건가요?
일부러 한 거야, 일부러.
자, 일단은
긴장한 게 아니라 일부러 한 거예요.
아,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전략이 있었어.
이렇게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생더블
왜냐면은
어떤 겁니까?
상대로. 아니, 생더블이 아니라 이제 상대가 전진 게이트 했을 때.
이 미네랄 넘기기 다크 같은 거는 많이 했었기 때문에 사업 페이크를 주면서도 세 번째 pylon은
네.
생각이 너무 많긴 했다.
늦게 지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딘가 두 번째 pylon 완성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예.
다크 페이크를 주기 위해서.
아니, 제가 봤을 땐 실수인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제가 봤을 때는 준비된 겁니다.
실수 아닙니까?
네.
준비된 겁니까? 그러면 여기서 Dark Templar가
네.
윤중아, 저
올라가면 준비된 빌드가
아니요, 그러니까
pylon은 취소를 시켰어야지.
맞습니까?
저거
네.
다크를 쓰는 척 하기 위한 pylon인 거죠.
공짜로 하나 버리는 게 더 손해 아니야?
네,
아.
아니, 현재가 그게 더, probe 너무 서치 가야 돼서.
사업을 안 찍고 어딘가에 몰래 pylon 지어야 되는데
그쵸, 그쵸.
아,
여기다가 이렇게 주는 거죠.
아, 뭐, 수만 안 좋고요, 그러면.
아니, 근데 아직 뭐 똑같잖아. 괜찮아, 이 정도는.
아, 네.
예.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거 pylon 봤다.
<laughs> 왜냐하면 송병구 선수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 현역으로 뛸 정도로 실력이 워낙 좋다
pylon 너무 아까운데 저거?
네.
보니까 예, 맞죠, 그러면.
어허.
네.
예. 자, 일단은 로보틱스를 지금 짓고 있는 상태고요.
로보틱스?
정윤종 선수의 빌드가 로보를 갔다면 이
아!
이거 맞습니까?
페이크가 통한 거예요.
깨진다.
100원 의미 없어.
인구 막히겠는데?
<laughs> 아, 이거 맞는 거 맞죠?
결국 게임
네.
아, 봤다!
이제 승패는 이 100원은 크게 차이가 없다는 거.
아, 게임이 져있잖아. pylon 하나 때문에.
네.
아,
근데 로보 들켰어요.
자, 크게 차이가 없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내가 느린가?
인구도 막혔어요.
트러블에 인구수 트러블. 네.
아, 참. 이 MPL이 선수들도 그렇고 이 여자분들도 그렇고 손을 발발발발 떨면서 할 정도로 긴장이 많이 된다고 했는데
<laughs> 네네. 네. 네네네.
누군지 맞춰봐요.
여기서 실수가 나오네요, 진짜로.
와, one gate 멀티다, 씨.
아, 사람
그러면
아니, 윤종이도 좀 못 넘기는데?
무한해집니다, 지금. 네.
<laughs> 자, 사람이 무한해질 정도로.
윤종이 돈 많이 남는데 이건 좀 말렸다, 얘도.
네.
왜냐면 무한해질 수밖에 없죠.
다행이다, 윤중이도 실수하고 있다.
왜냐면 제가
네.
돈이 좀 많이, 이러면은 뭐 로보
봤을 때 100% 실수거든요.
아, 인구 막히는 거 보고 실수라는 걸 느꼈어요.
멀티나 다름없잖아, 윤종이도. 600원 쌓였는데.
아, 그렇습니까?
네.
와, 근데 쟤도 안 야, 쟤도 못 넘긴다.
자, 일단은 지금 넘어가서 one gate 더블을
600원에 짓는다, 쟤도.
이러면 우리가 좋은데?
근데 600원에 짓는다는 거는
지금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멀티 똑같아.
로보멀티 타이밍이랑 똑같은 거예요.
아, 근데 같은 쪽 멀티다.
타이밍.
오히려 로보가 늦기 때문에 손해거든요.
네.
근데 two gate를 그렇죠.
3게이트?
같은 쪽 멀티인데?
멀티 3게이트?
야, 정윤종이 이런 빌드를 한다고.
야!
왜냐면 로보틱스를 봤기
네.
아, 이거
아, 그렇죠.
때문에.
정윤종이 좋은데, 이런
네.
로보틱스를 봐서 게이트, 더블 넥서스 이후에
아, 옵저버를 봤네.
얘는 빌드가 왜?
3게이트까지 지금 짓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예.
근데 이 맵은 리버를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솔직히.
왜입니까? 왜입니까?
왜냐면은 그냥 포기하면 돼요.
또 뭐냐?
어떤 걸 포기해야 됩니까?
원래 이제 다른 맵은 앞마당이 밀리면 게임이 끝나는데 몬티홀은 반대쪽에 바로 먹으면은
네. 아, 여기.
또 뭐야?
셔틀만 올 수 있고 유닛은 다시 이제 360도로 돌아야지 오거든요.
아, 멀티 봤다. 빌드 봤다.
아, 그것
안 좋은데 이러면?
네, 그렇게 계속
때문에,
3게이트 타이밍이 못 막지 않나?
멀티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예, 빼고 빼고 하면은 결국에는 드라 리버는 먹히게 되는 구도가 나와요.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몬티홀은.
야, 도방자 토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셔틀 리버가 큰 위력을 발휘할 수가 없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선택은 정윤종 선수가 조금 더 좋지 않나. 인구수도 10이 왜 나죠?
리버를 가긴 가네, 일단.
그쵸.
네.
왜 10이 날 수밖에 없냐? 이유가 3게이트 지금 힘
근데 괜찮아.
꽉 주고 있잖아요,
근데 리버
이번만 잘해가지고
정윤종 선수가.
하나가 드라 두 마리 인구수거든요.
한 번만 잘 싸우면
근데 지금 이렇게 인구수가 차이
네네네네.
오히려 잘 막으면 유리해 상황이.
난다는 거는 처음 pylon에 의해서 게임이 좀 많이 불리해진 것 같거든요.
네. 좀 굉장히 많이 불리해진 것 같은데, 자, 이거 컨트롤
<laughs> 네.
잘 싸웠다.
싸움입니다.
컨트롤, 예.
컨트롤 싸움.
일단 선방 잘했고.
야, 무리 안 하죠.
무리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지금 상대 빌드를 거의 다 예측이 되기 때문에.
졌다.
아니 그러니까 말부터
야!
자, 컨트롤 싸움!
주소를 말라고
자, 컨트롤!
어, 컨트롤 싸움!
자, 와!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아, 막혔어요, 컨트롤.
변현제가 조금 좋았어요.
네.
컨트롤은.
그러니까 옵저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좋은 컨트롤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쵸? 자,
오케이,
잘 싸운 거 아니야?
이러면서 지금 컨트롤 지금 해주고
컨트롤 좋았다.
졌다.
있는데, 양 선수 둘 다 컨트롤이 좋긴 한데,
야.
후속을 막을 수 있나?
그래도 변현제가
아니야, 컨트롤 좋아, 컨트롤 좋아.
야.
나쁘지 않아.
컨트롤 쪽에서는 이득 많이 챙긴 것
오, 리버 나오지 않나?
리버, 리버,
같아요.
상대는 안 봤어요, 지금
리버 안 나와, 리버?
나와, 나와, 곧 나와.
조선상.
자, 일단 두 선수 다 상대는
내가 알려준 게 아니라 현재가
이거 나와.
안 봤지만, 한 번 더 공격을 갈 수
생각을
이거 좀
있는
해서 짠 거야, 좀.
아슬아슬하다, 리버가
정윤종이거든요.
아, 씨.
옮겨가지고.
지금 타이밍이 가장 위험하죠.
다 내 탓이야, 지면 아주 개새끼들, 진짜.
그렇죠. 이 리버가 여기
네.
제발 4dragoon one reaver 대 6dragoon 싸움인데
미네랄을 껴서 이 싸우기 전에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기만 하면 내 탓이야, 지기만 하면.
이거 한 번만 잘 싸우면 되는데
자, 지금이죠.
지금이에요.
이거 리버 못
지금이
네.
들어오는 거 아니야?
6드라인데. 자, 4드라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피까지 dragoon이 하나
한 번만 잘 싸워.
들어오긴 했어.
있어서. 자, 이게, 아, 근데 잘 들어왔네요.
아, 그 타이밍 왔어요.
잘 들어왔네요.
예. 침착하게 backstep.
예.
리버 나왔다, 막았다, 막았다.
Backstep 맞습니까, 이거?
아예 드라 backstep.
자.
아,
보고 찍었어.
과감하게.
Dragoon 과감하게.
지운다.
야,
야, 이러면서 scarab 피고야.
졌다. 아.
아,
야, 컨트롤이 정윤종 역시 AS의 우승자답게 살아있지
야. 그러니까
후속 리버 안 되잖아,
않습니까?
이게 이 후속에서 오는 3드라가 추가됐을
옵저버 찍어놔서.
배터리를 지킨다.
때 이때가 위험해요.
그쵸. 예, 이때가
지금.
오줌
지금 위험한
바토리를
싸야겠다.
상황인데, 근데 이게 정윤종이 올인이 아닌 게 앞마당 굉장히
지웠어야지. 아.
아, 그렇죠.
쌩쌩하게 잘 돌아가고
probe 차이가 되게
졌다,
있어요. 네.
심해요, 지금.
이거는.
자, 개비.
야, 역시 정윤종, 이 SK텔레콤 T1이 지금 2대 0으로 지금, 위기 상황에서 2대 1로 불씨를 만들어낼 수 있는 카드가 정윤종
네.
윤중이 형, 형이
그렇죠. 그
아니겠습니까?
보여주세요.
역할을 에이스 정윤종이 해줘야 돼요.
프프적.
네, 그쵸. 자, 일단은 4dragoon 대 3dragoon인데 또 피가 또 깎여 있어요, 한 dragoon은.
네. 일단 probe만 잃지 않고 막는다면은 변현제한테도 분명 기회가 있긴
아이고,
자, 야, 컨트롤 싸움!
합니다.
자, 컨트롤 싸움인데, 야!
야, 비비기, 잘 됐어요.
잘 비비긴
와,
비비기 잘 됐어요.
했는데,
비비기는 잘 비볐는데, dragoon 숫자 차이에서 좀 나기 때문에.
예. 근데 리버가 왜 안 나오죠?
아이고,
두 번째 리버 안 찍었나요?
그렇죠.
잘 비비긴 했는데, 그래도 불리하다.
자, 두 번째 리버가 굉장히 늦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야, 이득만 보고 빠집니다, 또 정윤종이.
네. 아. 야, 이 드라가 이제 스노우볼 굴러가지고 이 3드라 또 추가됐을 때 위험하거든요.
와.
리버 없으면.
그렇죠.
아이고.
이러면서 지금, 정윤종 선수는 4게이트 이후에 리버를 가지 않고 observatory를 가고 있어요.
게이트도 4개네. probe 차이 너무 심하다.
아, 이 맵은 only 드라로도 충분히 리버를
게임이 다 초반부터 엄청.
뭐야, 막았네?
커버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더 부유하고 게임하기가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막아도
편하거든요.
야, 일단 일꾼 지금 차이를 보면 여기는
불리하잖아요.
아,
지금 10개, 자, 또 들어가요.
이번 타이밍이 중요하다.
또 들어가요. 자, 리버 또 점사,
아이고, 리버가
리버 나왔네.
리버 점사.
리버 점사일 건데,
뭐야, 막았는데?
야, 이거 살리나요, 이거?
이거 리버 잡을 수
오!
한 번 더 써.
있나요?
와,
야, 이거 만약에,
이겼다!
이거는 손해는 아니에요. 리버 하나로
손해 아니죠.
와!
오드라를 잡았기 때문에.
이겼다! 가 아니라.
예, 인구수 보면은, 아, 그렇죠.
변현제가 손해가 아니라는 거죠.
인구수 보면은
잘 막았긴 한데
야, 그게 상대
그나마 많이
그래도 불리하지 않아요, 아직?
probe 계속
따라잡았어요.
야, 이거는 만약에
찍었어.
네.
그래도 할만해졌어.
진짜 막을 수 있는
4게이트야.
인구 차이가 너무 심해.
상황이었는데, 만약에 리버까지 안 잡혔다?
그래도 안 진 게,
그러면 또 변현제
이러면,
여기서 안 끝난 게
선수가
예, 그렇죠.
어디냐.
굉장히 피해 많이 받습니다.
two reaver reaver 타이밍 한번 노려볼 법만 했는데, 일단 리버가 잡혀서 그건 좀 안 되겠고요.
원래는 끝난 거였어. 상황이 아직도 불리한 건 맞아요.
자,
아직도
아, 불리하긴 많이
일단은 4게이트 이후에
상황은
불리한데, 안 끝난 게 어디야.
계속 dragoon만 지금 추가해주고
기회가
이
있는 일단은
생겼잖아.
역전할 수 있을라나?
리버가 있는 쪽은 변현제이기 때문에 좀 공격적으로
네.
어차피 저그 한
리버 사기도
이득을 할 수
번만 잡았는데
있으니까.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probe를 좀 쉬면서 약간 two reaver
네.
6게이트 올리네.
two reaver 태우고
러시 각을
아, 나
잠깐 먹고 바로
재고 있는 것 같아요.
화장실 갈 때 이미 나
돌아요.
지금 probe가 뚫려있는데 안 찍고
끝난 줄 알았는데, 원래 끝나야 되는데, 그걸
오,
있거든요.
막았나 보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겠습니까?
네, 그렇죠.
야!
4게이트 5게이트.
이거 리버 게이트 아니에요?
오케이, 리버 쇼부! two reaver 쇼부 나온다.
불리하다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타이밍 나와, 이거 상대가 리버
네.
옵저버로 상대방의 게이트 숫자를
아니라서.
한번 찌개라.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게이트 숫자를 맞춰주고 리버가 포함된다?
어, 상대가 리버 안 해주네. 이러면은 two reaver 쇼부 나와, 타이밍.
기회 있습니다.
야, 일단 probe 지금 안
네.
버리면
찍고 완전 그냥
와, 이거 한타 있다, 얘들아.
네.
올인하겠다 이거거든요.
이거 한타 있다.
그렇죠.
자, 일단 그 올인이 과연 통할지.
아, 버리는 판단 안 할 것 같아.
네.
지금 정윤종은 리버를 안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네.
가장 위험한 타이밍이 지금입니다.
싸우긴 하겠다.
아, 그렇죠. 그리고 dragoon을 마지막에 이제
예.
아, 드라군 존나 많네.
오드라를 소모함으로써
근데 드라 차이 좀 심한데?
네.
진짜 변현제 입장에서는 한 타이밍의 기회를 줄 수 있을 타이밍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
변현제는 probe도 쉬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한 방은
불리해가지고.
변현제 같은 경우에는 one reaver 때 안 갈 거예요.
있어. 아니, 한 방은 있어. 진짜 two reaver가 사기라서.
two reaver 때 갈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 two reaver 때 과연 templar archive에서
쇼해요, 쇼, 컨싸움.
리버를 잘 막아야 되는데, 아니 잘 싸워야 되는데.
건설을 한 다음에 templar가 나올지 dark templar가 나올지 그것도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제가 봤을 때 templar는 안 나올 것 같고 발업 zealot을 섞으려고 하는데 이제 상대는 앞마당까지 잘 몰고 들어간다.
네네네. 예.
이러면 변현제가 좋은 싸움 구도를 일으킬 수 있고 센터에서 넓은 곳에서 싸운다 하면은 정윤종의 승기가 좀 보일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싸울지.
새로 고침하자고, 형들아.
일단은 변현제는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보자. 진짜 중요한 상황.
네.
한번 싸우면 끝나서.
probe 안 찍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넥서스가
와, 진짜 강하네요.
인구수는 한 20 차이 나긴 하는데
지금 몇 분 쉬고 있어요. 지금 한 2분 3분 쉬고 있는
아니, 저게 probe 숫자
네.
넥서스 자체가.
차이라서 유닛은 뭐 엄청 많이 나진 않아.
지금 APM 400에 육박하는데 지금 게이트 5개 풀로 돌리려고 되게 빨라진 상태예요.
나긴 하는데. 할만해. 괜찮은 인구수야.
자, 일단은 옵저버로 지금 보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아둔도 없어. 그리고 넥서스 불도
속업은 안 됐죠.
아, 넥서스.
안 돌아가.
네, 그렇죠.
이러면은 어느 정도 정윤종은 예측
이거 올인인 건 아니에요,
아,
가능하거든요.
아, 그렇죠.
인구수가.
걸렸어.
자, 속옷까지.
지금은 templar 아카이브 하고 그냥 짜내는 게 무조건 이기는 구도인데,
와, 속옷도 돼 있어? 존나 괜찮은데, 이러면?
속업이 돼 있네?
야, 이거는 강력해 보입니다. 인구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지만
이거 속업 한 대 있지 않나 그럼?
그 dragoon이 아직
타이밍 있다니까?
근데 유리한 컨싸움이야, 이거는.
들어가서 잘 못 싸우거든요.
그렇죠. 자,
속업돼 있잖아.
나와야 돼요.
나와서 싸워야 돼. 나와서 싸워야 되는데.
상대가 안에 들어가 있으면 이거 유리하잖아.
발업이 아직 안 돼가지고 못 나오는 거 같아요.
자,
와, 씨발.
별로 없네.
잡을 수 있었는데.
야,
진홍이네.
잘 싸웠다, 잘 싸웠다, 잘 싸웠다,
변현제가 기회요.
기회 있어요. 이거 발업이 안 된다면 기회 있습니다.
잘 싸웠다. 구도가 좋다, 구도가.
네, 이거 기회입니다.
예.
와!
이거 정윤종 이렇게 싸우면 안 될 것
리버.
어, 정윤종 이렇게 싸워주는데?
같은데요.
이상하게?
밟고.
자,
잘 싸우는데?
어?
컨트롤 좋은데요.
이거 망했는데요.
제발!
변현제가 컨트롤 좋은데요.
이거 리버 잘 살렸어, 일단.
자, 과연 막을 수 있을 것인지. 자, dragoon은 굉장히 많이 살아남았거든요, 변현제가.
야, 그렇죠. 후속 싸움인데, 옵저버가
네.
드라 많은데? 아니, 우리가 이겼어, 이거.
있기 때문에 다크를 찍을 건데 일단 다크는 안 됐어요.
이겼다.
드라 많이 나왔잖아.
이거 막아야 되는데.
예, 발업이 안 됐나요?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자, 추가적으로 또 dragoon이 계속 오고 있는데 이거 dragoon
인구수 똑같잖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야,
또
이겼어, 이겼어.
zealot밖에 없다, 일단.
자, 왔어요. 바로 됐어요.
와.
바로 딱 들어가시면 됐는데, 이렇게
아니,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요?
이겼어.
되면은 dark templar가
바로 뺐다.
아, 진짜 이겼어.
살아나야 되는데, dark templar 막기 위해서
아, 그렇죠.
이겼는데, 형들아?
옵저버 있거든요.
dragoon도 없어요.
윤종이가 잘못 싸웠어.
네.
이겼어, 이겼어.
자, 과연 이거 막느냐, 지금 못 막느냐, 이 싸움인데.
3대0 떡실신이라고, 이거?
제가 봤을 때 무리해서 막으려고 하면 지고,
이겼어, 이겼어.
네네네.
제가 말한 대로 준비를
제발!
윤종이가 잘못 싸웠어.
먹고
현재야,
자,
그냥 짜내야 됩니다.
집중하자.
그냥
무조건.
컨트롤만 해,
버려야
아이, 그 다음 타도
컨트롤만.
됩니다.
못 막아.
네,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끝났어.
왜냐하면 앞마당을 많이 먹었기
잘못 싸웠어. 발업이
Dragoon 계속
때문에
안 됐는데.
죽여.
자원적으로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불리한 데서 다시 시작한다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와, 이걸 이기네?
야, 일단은 지금
와, 이걸 컴퓨터로.
윤종이가 이걸 지네?
와, 이거 이제 끝났다.
옵저버가 없어야 돼. 자, 이거 어떻게든
이거.
와,
못 나오잖아, 좁아서.
막아보려고.
이겨지나요?
자, 막아보려고 하는 건데.
입장에서는, 정윤종 입장에서도
아, 근데 드랍의 숫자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아,
이라서 좀 후달렸을 거야.
때문에 이거는 SK텔레콤 T1이
야,
와!
이겼는데요.
아, 뭔 소리야, 웅치철 이겼으면
3대 0으로 STX
야, 이거 끝났다,
나도 이겼지.
소울이 나올 것
진짜.
내가
같은데요. 이렇게
4강
이겼어.
되면 이 마지막 한방
갔다. 4강 갔다.
가만!
싸움에서 정윤 선수가 너무 못
STX 진출!
번!
싸워서.
그렇죠.
끝났어!
야, 이렇게 되면 3대 0 될 것 같은데요.
말했잖아, 이거 말만 들으라니까.
야,
GG!
오케이!
오케이!
이거 STX 소울이 3대 0으로 이기면서 4강에
이겼다! 와!
와,
진출하게 됩니다.
깔끔하게 이겼다, 깔끔하게.
야,
야, 이 게임을 뒤집네요.
뭐야.
변현제 좋아하는 거 보세요.
야, 저렇게 리액션이 있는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현재가 좀 벌벌 떨면서 하긴 하네.
그렇죠. 야, 이거 대박입니다. SK텔레콤 T1 이렇게 되면 탈락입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
예, 탈락했어요.
야, 이번 대회에 제일 이변인 것 같습니다.
와,
아, 근데 3대 0으로 이길 것 같더라.
SK의 탈락.
SK텔레콤 T1의 탈락.
와,
아.
와, 좋았다, 진짜.
SK텔레콤 T1이
와.
야, 변내기 때문에 내가 왜 살아?
8강에서 탈락.
나까지 왔어도 이겼다니까,
좋았다.
진짜 생각
개새끼가.
정말 생각 못했어요.
네.
소리 하고 있네.
정말 생각 못했고 8강에서 탈락이 되면서
홍구만 또 너냐. 홍구가
낚시대님
4강에서
폭풍하시겠어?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SK텔레콤 T1과 거기에 기대하신 분들은 SK텔레콤 T1이
아이고, 애니멀이 10개, 낚시대님이 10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KT
올라갔다, 진짜.
멘털님.
STX 소울이 4강에서 맞붙게 되는 거거든요.
아, 이겼다, 이겼다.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고마워요.
정말 저는 풀세트 접전까지 나올 줄 알았는데,
KT야, 근데, 아,
와.
아니 근데 STX 소울이
씨.
네.
KT 전도 근데 준비 잘해봐요.
방송을 안 끄고 연습을 하고 있어요. STX 소울이.
씨발, 야, 그 새끼 남으라고
내부
예, 내부
해.
제일 먼저 하면서,
리그도 예, 방송 끄고 내부 리그 돌 정도로 굉장히 무프로리그에 대한 이 열이라든지 열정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한 바퀴 하려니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야, 이렇게 되면은
님
다음 경기
3대
별풍선 10개
KT예요?
0으로 되게 됐는데 경기 결과 보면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웅지정님 100개 감사합니다.
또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SK텔레콤 T1은 탈락이 되는 거고 STX 소울은
인정 밤에 보여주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4강에 진출하게 되는 겁니다.
지윤님이라고? KT 맞아?
야,
경기 결과가 굉장히
아니요?
야, 그냥 내리
깔끔하네.
3대 0으로, 와.
연달아서 4연승 3대 0으로 4강에 진출했습니다.
3대0, 떡실신!
이렇게 되면 SK텔레콤 T1 같은 경우에는 무프로리그에서는 이제 볼 수가 없습니다.
KT 한번 이겨보자.
어떻게
파이팅!
화이팅!
보면은 SK 선수들이 올스타 멤버거든요.
KT한테 유리하지.
네네.
락피가 올스타인데 3대 0은 정말 의미가
KT만 이기면 결승이다.
야, 근데 이제 이하린 씨가 저저를 하네, 저저를.
린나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지우잡기 vs
아,
네, 아.
이영호 골든하나.
린다인님 10개 감사합니다.
롤스터가 4강에서 맞붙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왔고요.
진짜 지유님이에요. 큰일 났어.
저저 조금 이따가
근데 또,
3대 0으로 질주는 꿈에도 몰랐는데
잘하고 준비를 많이
유난히 형이 저저
3대 0.
했을 거야.
귀신이잖아요.
네.
아, 정말?
어떻게 허무하지 않습니까? 허무하세요?
아니 허무한 게 아니라
형 저저 귀신이잖아요.
내가 영어랑 만나는 엔트리 가자고?
주최자 입장으로서
네.
아, 난 출전 안 하지.
3대 0으로 진출 꿈에도 몰랐어.
아, 저저.
옛날에 이제 온게임 대스타리그 결승전에서
우리 부명님 어서오세요.
네네네.
만약에 뭐 동족전 저저전이 나온다, 아니면 뭐 3대 0이 나온다
유난히 형이 잘 알려주겠지 뭐.
네.
그러면은 PD님이 이제 소주 병나발 분다고 뭐 이런 말들
있습니다.
또이네.
많이 했거든요.
와.
그런 정도의 심정입니까?
아, 그러고 싶지만,
<laughs> 그런 싶지만,
옆에서 개새끼 한번 진짜 붙어야겠네, 이 새끼.
그러고 싶지만, 좀 약간 풀세트 접전을 기대했어요. 저는 풀세트 접전을 기대했는데, 뭐, STX 소울이 지금 경기력 자체가 워낙 좋다 보니까, 예.
네. 근데 되게 잘했어요. 선수들이 준비도 되게 잘하고, 네.
너무 잘, 아니, 저 김성현의 빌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리고 이 변현제의 판단력.
네.
네.
야, 그리고 변현제의 그 판단, probe 아예 안 하는 완전 한 방 아니었습니까?
우선 4강 올라간 게 크다. 이게
그쵸.
예.
진짜 그 하나밖에 없는데 그거를 완성시켰어요.
STX라는 팀이 우선 4강 올라간 게 커, 형들.
이렇게
4강에 이름 올린 게.
근데 올라간 느낌은 아니야, 윤중이가 왜 그러지?
되면은 4강의 KT 롤스터 vs STX 소울이 맞붙게 되고, 다음은
왜? 왜, 형?
뭔가 집에 진 느낌이냐.
8게임단 대 CJ 엔투스 리벤지 매치거든요.
아이고, 밖에 고맙습니다.
야,
이 리벤지 매치 이긴 팀이 바로 삼성전자 칸과 맞붙게 됩니다. 좀 긴장되십니까? 어느 팀이 올라올지?
저는 솔직히 어느 팀이나 올라도 솔직히 상관없어요.
원래 진 팀은 힘들어요. 우리도 저번에
네네네.
어차피
SK한테 3대1로
상관없는데.
결승을 가는데 밟고 지나갈 제국에 지나치지 않기 때문에.
지고 완전 초상집이었잖아. 눈물 흘리면서 진짜.
네, 복수하니까 또 좋네.
자, 그렇습니다.
네.
그 정도의 자신감입니까?
아, 근데 이렇게 도발 안 하면 재미없어요. 시청자분들이 볼 때 제가 이렇게 선도발을 해야 되고, 이 또 CJ나 팬게임단도 다 이게 도발할 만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밌게 가자는 거고, 솔직히 둘 다 센 팀이거든요.
<laughs> 이야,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자, 일단은 다음 CJ 엔투스와 8게임단 또 리벤지 매치인데, 여기 첫 번째 붙었을 때는 이제동 선수, 김정우 선수
염보성도 8게임단데 CJ지 안 나와야지. 내 개인적으로
염보성 안 나오지.
에이스가 안 나왔어요.
염보성 안 나와.
염보성이 안 나와야 돼.
네, 근데 과연 이번에는 둘 다 나왔을 것인지
괜히 또 욕심 부리지 말고
아니, 영화가 잘해가지고
7분 휴식 시간을
엔진이나 잘
나갈
가지고 바로
짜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자리가 없어.
8게임단과 CJ 엔투스의 리벤지 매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난히 형이 욕심이 없어서 참 좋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편하게 편하게.